오늘 여호수아서 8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리고성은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이 점령해야 될 첫 번째 성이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아이성이 다시금 나옵니다. 특별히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는 하나님께서 금, 은, 동, 철을 하나님의 여호와의 곳간에 돌리고 그 나머지 모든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유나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성읍에 있어서는 백성들이 탈취할 탈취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 하나님께 첫 번째 열매로 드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간이 자신이 아름다운 시날산 외투 한 벌과 또 은과 금덩이를 그가 숨김으로 말미암아 이것으로 인하여서 아이성의 그 전투에 있어서 패배하게 되는, 그래서 7장의 내용은 바로 그 부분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가 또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 그 아간의 죄에 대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같이 처리할 수 있게 하시고, 오늘 8장에 보면 다시금 아이성을 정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시고 또 전략을 또 그들에게 나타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인 여리고성은 탈취물을 취하지 말도록 하였지만 두 번째 아이성부터는 그 성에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리고성에 비해서 아이성이 훨씬 점령하기 쉬워 보였고, 그래서 7장 3절에 보면 아이성을 처음에 정탐했을 때 이 3,000명만 올라가서 우리가 충분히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여호수아가 3,000명을 보냈죠. 수고롭게 하지 말라. 그들은 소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8장 말씀을 읽어보면 아이성에서 나온 사람들을 쳐서 멸할 때 보면 12,000명이 죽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 안에서 사는 사람들의 규모를 볼 때 아이성이 그렇게 작은 성은 아닙니다. 1만 명이 넘는다라는 것은요, 여기 목포 인근에 있는 영암읍, 무안읍, 그러니까 군 안에 있는 읍 소재지죠. 읍이 있는 곳은 보통 한 10,000명에서 12,000명 사이 정도 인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성의 어떤 성의 규모를 따지자면 그러한 어느 한 군 단위의 읍 정도 되는 그러한 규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이성이 생각보다 그렇게 작은 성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이 두 번째 전쟁인 아이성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따랐기 때문입니다. 모든 지혜와 모든 전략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리고성은 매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 주위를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7일째 7바퀴를 돌고 또 그 성을 향하여서 크게 외치라고 하셨죠. 하지만 아이성의 전투는 전혀 다른 전략을 쓰십니다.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게끔 하십니다. 그래서 한 3만 명 정도를 지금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은 어떻게 보면 아이성의 입장에서 보면 동편에 있는 것이죠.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군대가 이렇게 들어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서편 쪽으로 군사들을 먼저 3만 보내어서 그곳에 매복을 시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협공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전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를 통하여서 해석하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굉장히 철옹성으로 견고한 성읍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지반이 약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또 여리고성의 그 성에 있는 그 지역의 특성상 지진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적인 근거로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는가를 해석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첫 번째는 아마 백성들이 지반이 약한 여리고성을 60만 명이 한꺼번에 다 서서 그 주변을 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중이 얼마나 클까요? 그래서 그러한 지진으로 인하여서다라고 해석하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들이 함께 같이 소리를 지를 때 그 소리와 함께 공명이 일어나고 또 지반도 약하기 때문에 그 소리로 인한 지진으로 인하여서 성벽이 무너졌을 거다. 이렇게 또 과학적인 해석을 나름대로 하려고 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무엇보다도 지질학적으로나 모든 면에 있어서 다 인간보다도 더 잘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함락하게 또 좋은 전략과 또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아이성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아이성하고 아주 가까이 있는 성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곳이 무엇이냐면 베델성입니다. 지금 여리고성을 함락하고요. 여리고성에서부터 이 아이성까지의 거리는 약 한 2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아이성에서 베델성은 약 한 3km 정도 되는 아주 가까운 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성과의 싸움 가운데서 이들이 밀리면 언제든지 베델성에 있는 사람들에게 협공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병을 그 아이성의 서편에 두라고 했을 때는 이 베델성에서부터 지원하는 세력들이 올 때도 차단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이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먼저는 3만 명을 배치를 복병으로 시키게 하고, 이제 그 중에 이제 또 말씀 읽어보면 또 5천 명이 또 따로 나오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간에 복병을 뒤편에다 두고 앞에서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가 성문으로 들어갈 그 치로 올라갈 때 이제 아이성에서는 한번 지난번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병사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쫓기는 척하면서 여호수아의 군대가 뒤로 물러설 때 성 안에 있는 군사들이 다 나오게 되죠. 그러면 그 틈을 타서 서편에 있었던 매복했던 군사들이 들어가서 그 성을 탈취하게 되고 성에 불을 지르게 되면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바로 아이성에서 나왔던 군사들이 보면서 이제 굉장히 놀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성을 탈취하고 복병들이 뒤에서 공격하고 여호수아가 단창을 아이성을 향하여서 돌이킬 때 모든 도망간 척했던 이스라엘 병사들이 다시금 아이성에 나와 있는 군대를 향해서 나아갈 때 앞 뒤에서 공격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아이성의 승리를 이제 이끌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그 사람들의 그러한 생각들은 모든 것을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맞는 전략과 지혜와 전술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우리가 시대를 다 분별하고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상황과 환경을 잘 분석해내서 어떤 길로 가고 어떤 전략과 어떤 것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 삶의 유익이 되고 승리가 될 것인지 우리가 다 분별할 수 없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운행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그분께 지혜를 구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할 때 모든 상황과 환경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가장 합당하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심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그 말씀 따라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베스트, 가장 최상의 그러한 지혜와 우리의 삶의 형편에 맞는 또 하나님의 지혜의 경륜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전략대로 다 순종함을 통하여서 아이성을 정복하였고요. 그리고 베델과 가까웠다라고 하죠. 베델에서부터 특별히 하나님께서 신명기에서 말씀하셨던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너희가 양쪽의 사람들을 올려보내서 에발산에선 저주를, 그리심산에선 축복을 너희가 선포할 때 그 사이에 있는 세겜 평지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할 것이다라고 신명기 27장 이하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그 말씀대로 이제 아이성을 정복하고 베델에서 가까운 에발산에 가서 그들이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하나도 그 기록된 말씀을 빠뜨리지 않고 모두를 다 낭독하였고 백성들이 다 그것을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지혜롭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승리의 비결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지혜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참된 승리를 맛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말씀 적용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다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이 또 저희의 삶 가운데 축복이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갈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주의 말씀 순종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내일 모레 있는 MZ 차세대 수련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이번 수련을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위에서 세워지고 또 주일학교와 중고등부가 더욱더 또 부흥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귀한 다음 세대 사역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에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타 지역에서 학업과 직장 생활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교단 총회 연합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육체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김윤경 자매님 오른쪽 눈에 시력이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김승자 권사님 코로나 속히 또 낫고 또 후유증 생기지 아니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김미란 권사님 또 몸에 힘이 생겨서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같이 예배도 드리고 또 가정생활, 직장, 또 교회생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외에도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신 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